유미의 수학세포들. 아, 와. 웃어줘야지. 민망해서 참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웃어줘야 돼. 저 뭐니 저거. 막. 어야 준땡아. 이렇게 하면 민망해.
황재성 같으셨어. 봐봐, 봐봐.
준땡아.
하나, 둘, 셋, 넷이지. 이거 대각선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이지.
<laughs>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146페이지 삼각형의 두 변의 중점을 연결.
이 대각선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야? 중점.
하나, 둘, 셋, 넷.
중점이야. 중점이 뭐야?
그래서 얘랑 얘랑 겹치고.
중간점?
그치, 맞아, 맞아. 중심을 연결한 점.
어? 이 그래서 여기 20.
맞아. 중점 그치? 선분이란 얘기야. 그치? 이렇게 쭈구쭈구쭈구쭈구쭈구쭈 뿅!
기역은 20.
쭈구쭈구쭈구쭈구쭈 이렇게 해서 어머야. 그치? 요렇게 들어갔을 때 얘가 요렇게 들어갔을 때 중간을 연결한 선인 점인데 얘네들을 연결한 뭐라고? 선. 얘가 중점 연결되는 거지. 맞지?
네.
네.
자, 잘했어. 자, 그러면 여기서 두 변의 중점을 연결했대. 그러면 중점을 연결하는 거 얘가 A, B, C라고 봤을 때 얘를 중점 연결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M이라고 써요. 미들 해가지고 M이라고 쓰는데 얘도 그냥 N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얘가
그러면 이거랑 요거랑 요거가 어때 서로?
하나, 여자.
같아요. 오빠가 들으면 알아? <laughs> 그럼 얘랑 얘가 같다라고 얘기했어.
근데 이거 하루 아니고 8인데.
그치? 그러면 얘가 몇 대 몇이야?
헷갈렸어요.
1대1. 그렇지. 맞아?
네.
됐어. 그러면 얘가 1대1의 비율이라고. 1대1의 비율이야. 그러면 얘는 얘가 A라고 본다면 잡아.
이거
1대2죠?
네.
맞아? 그러면 얘가 1대2
네.
2
맞아요. 그치? 그러면 요거의 반이란 얘기 아니겠어 얘가?
네. 네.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얼마야?
2분의 1A.
그렇지. 2분의 1A. 요렇게 들어간다는 얘기. 되니요?
네.
어려운 사람. 너 뭐해? 네일샵이야?
이가 아니라 2 마법.
손톱 소지해?
네, 아니 머리카락 껴가지고.
손톱 정리해? 어? 자, 요렇게 들어가면 되죠.
근데 나는 이게 나만
맞죠? 그게 다 그 얘기인 거야. 그래서 그 옆에 나왔을 때, 자, 뭐만 하시면 되면 다른 거 보지 마시고 그냥 그 오른쪽 두 번째 그림 요거 나와 있는 거 있지?
네.
요거만 체크하세요.
태어난다.
그러면 바로 이번에 아, 얘가 중점 지나고 한 변에 평행한 애는 중점이 뭔 소리야. 결국 봐봐. 첫 번째 어디만 밑줄 치시냐면 괄호 1번에 화살표 나와 있는 거 있지?
자연수.
네.
그러니까 뭐예요?
AM, 선분 AM하고 선분 MB가 똑같고 선분 AN하고 선분 NC가 똑같으면 얘는 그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 색깔 칠하는 거 MN 대 BC는 평행이고요.
1, 2, 4, 5.
맞지?
1,
네.
평행이어야. 자, 봐봐. 얘네가 요렇게 1대1이면
너무 자연수요?
너무 자연수가 아니라고.
얘네가 평행하면서 이 길이가 반이에요.
처음에 말해요.
그 뜻인 거잖아.
네.
맞지? 그러면 괄호 2번은 반대, 그게 뭐라고?
자연수.
그거의 역이에요 라고 내가 얘기했던 부분이야.
아,
아, 뭐냐면 AM하고 BM하고 똑같아.
2, 10, 7, 1이랑 1 사이에.
그리고 MN하고 BC가 평행하면 누구도 똑같아?
아니, 선생님이 소리를 잘해서
여기도 1대1로 똑같아요. 그 뜻인 거라.
이거
어렵지 않죠? 다 똑같은 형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넘겨서
1, 2, 3, 4, 5, 6,
147이야. 147 유치 똥뜨판스. 자, 147페이지.
아, 아, 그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거기까지만 예시를 들어주신 거야.
얘 자체가 그냥 여기서 사각형의 네 변의 중점을 연결한 이라고 표현했어. 그러면 이게 무슨 등변사다리꼴 평행사변이 그런 형태가 아니라는 거죠.
다 자연수야. 0 빼.
그냥 사각형이야.
나중에 크면 자연수 정수, 유리수, 무리수 다 배우는 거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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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각형이 있는데 얘의 중점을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얘를 연결했대.
어, 어.
됐어?
네. 그 중에서 아주 작은 범위니까 연결.
얘도 여기 중점을 요렇게 해서 어떻게 했대?
제일 낮은 0 빼고 다 다른 수가 다 자연수가.
연결했대. 그러면 요 길이에 안 보여? 자, 요 길이에 요 길이에 반이겠지.
그래서 14, 15, 6, 3, 2, 4, 15. 네.
요 길이에 반이겠지. 그게 그 얘기야, 거기가.
오.
그러면서 반이면서 얘 뭐 한다고? 여기 평행.
그렇게
그렇지. 됐어요?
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얘도 여기서 요렇게 들어갔는데 여기서 얘 중점 연결한 요거랑 중점 연결한 여기랑 어떻다는 얘기야? 이거의 반이고 요거의 반이겠죠?
네.
맞아요. 그건도. 그러면서 걔가 뭐 한다고? 평행. 그렇지. 됐어요?
네.
자, 그래서 괄호 1번, 2번, 3번에 해당되는, 아니, 괄호 1번, 2번에 해당되는 게 그거고요. 괄호 3번은 별표 쳐보십시다. 사각형 PQRS의 둘레는 AC, BD 더해준 거. 뭐라고? 어디? 어디? 어디?
A, P, Q, R, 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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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자, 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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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의 둘레는 요거랑 요거 더한 거랑 어떻다고?
같아요.
같다고요. 그렇죠. 왜?
2분의
이거가 예를 들어 얘가 A야, 얘가 A야. 그러면 얘는 무슨 A야?
2A.
2A. 그렇지.
27과 34는 자연수.
맞니요?
네.
아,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얘가 B, 아, 다 똑같은 걸로 보인다.
29과 4는
자, 얘는 얘가 B라고 보면 얘도 B라고 보면 얘는 얼마야?
28, 2B.
2B. 그렇지. 맞지?
네.
그러면 얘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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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2A 더하기 2B 아니야?
네.
그러면 결국 얘는 요거랑 요거 더해도 똑같은 거 아니야?
네.
바로 그게 그 얘기인 거지. 됐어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굉장히 중요한 거죠. 3번, 3번 별표. 사다리꼴 두 변에 아니, 그거 전에 그 옆에 그 위에 참고 나오죠?
네.
참고, 참고 이렇게 해놓고 별표 쳐주세요. 우리 요거 했던 거죠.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니?
네.
자, 우리 이걸로 한번 해보자. 엄마 졸려? 괜찮아. 자, 가장 큰 범위는 사각형에서 가장 큰 범위는 그냥 사각형 요렇게 들어간다 그랬지?
네.
그 다음 뭐라 그랬어?
사다리.
아, 그렇지. 사다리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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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평행사변.
그렇지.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마름모 직사각형 해도 돼?
나름 1 곱하기 8.
직망. 그래서 난 처음에 할 때는 뭘 먼저 썼어? 직사각형 먼저 썼어. 그 다음에 직망. 그 다음에 정사각형.
정.
그렇지. 맞죠? 자, 그래서 내가 이거 외울 때 중점 연결할 때 시험 문제 나오고 빠쁨했어?
네.
정신 차려 졸려. 꼭 그 동네 미친 여자 같다. <laughs> 이러고 돌아다니는 여자 같다. 들으면 알아? <laughs> 자, 여기서 밑줄 쳐볼게요.
26 곱하기 8이
사각형 평행사변형. 사각형, 사각형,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평행사변, 평행사변, 직사각형, 마름모, 마름모, 직사각형, 정정, 그 다음에 등변, 마름모, 등변, 등변, 마름모. 자, 이거 내가 어떻게 외우라 그랬어?
0 아니 얘는 한번
사평평, 그지? 사평평평, 기억 안 나, 또 기억 안 나. 아, 리셋! 와우! 자, 다시.
58이야?
사평평평.
사평평평
그렇지, 그렇지. 맞아. 직마마직 정정.
58이랑 8의 차이는
기억나? 기억하셔야지. 한 칸씩 뛴다고. 사각형 한 칸 뛰고 평.
차이는 빼기.
그러니까 얘가 평.
홀수에서 작은 빼주면 차야.
오빠 들으면 알아? 사평 평평 직마 마지 정정.
잠깐만 조금만
그치?
이거 한번
그 다음 여기 얘 안 했으니까 얘도 이렇게 들어가야지. 맞지? 어떻게?
알아?
사 등변 사다리 거야. 사 마.
마
그렇지. 외우셔야 돼요. 됐어?
49
다시 시작.
49
사평평평 직마마직 정정 자마.
빼기 48이 크지? 작은 수가 8이지.
등변 사다리꼴이야. 전제 조건 자체가 등변 사다리꼴이 마름모 되는 거야.
차이는 빼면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그러니까 40.
객관식으로 다음 중 중점 연결한 도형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합답형 문제로 나옵니다.
얘 더하기 4보다.
반드시 알아두세요.
네.
자, 그 다음에 3번 별표, 3번 별표, 3번 별표. 자, 요 형태 어떻게 하니? 이거 시험 문제 100%다. 정말 100%다. 나 몇 프로라 그랬어?
같은 큰 관계자
100%다 그랬어. 그럼 100%면 나오겠니? 안 나오겠니?
얘랑 얘랑 나와요.
나온다는 얘기예요.
27 더하기
A, B, C, D. 자, 요렇게 들어갔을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뭐래? 얘가 뭐래? M, N, M, N이야. N, 요렇게 해서 N이야.
얘 한번 해보자.
됐어요. 자, 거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할게요.
네.
그냥 여기서 얘를 뭘 구할 거냐면 전제 조건 자체가 뭘 구한대? 얘가 중점 M, N 했을 때 P, Q, P, Q, P, Q, P, Q, P, Q. 요거 구한대.
네.
됐어? 그러고 나서 더 이상 없어.
재밌는데 얘랑 얘가 크는 게 아니라 얘랑 얘를
걔네는 문자로 어떠 이렇게 나불댔는데 그거 말고 요거 하자고. 얘를 나는 A로 볼게. 얘를 B로 볼게. 됐어요? 자, 이걸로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얘를 B 따라가고 가다가
요 삼각형으로 먼저 봤을 때 얘는 뭐가 되니? 얘는?
다른 때 앞에 4는
2비.
그렇지. 얘네 길이가 다 어떻다 그랬어 아까?
화투가 더하면 위에 거 바다를
똑같다 그랬어. 그렇지. 똑같다 그랬어. 그지? 그럼 얘는 얼마야? 2분의 1 A 요렇게 보는 거야. 괜찮니?
네.
네.
됐어요? 반이라며 반. 또 이해 안 돼? 어? 정신 차려. 자, 그 다음에 얘 요렇게 봐봐.
요렇게 봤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아, 요렇게 보든 요렇게 보든 얘 형태는 똑같구나 하잖아.
네.
그래서 여기도 2분의 1이고 여기도 2분의 1이 될 수 있다는 얘기지.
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뭐야? 우리가 원하는 PQ야, PQ. 그렇지. PQ라고 한다면 그러면 어디를 봐야겠어? 여기를 봐야겠지, 여기. 맞니?
네.
자, 여기를 보면 여기가 B면 여기 뭐니? 2분의 1 B. 그렇지. 맞아?
네.
그러면 여기가 2분의 1 A야.
천천히
그럼 여기가 2분의 1 B지? 뭐 우리가 원하는 건 PQ 아니야?
네.
그럼 PQ라고 하는 거는 2분의 1 A에서 2분의 1 B를 어떻게 해주면 돼?
빼요.
그렇지. 빼주면 된다는 얘기야. 됐어?
네.
자, 그래서 얘를 2분의 1로 묶어주면 어떻게 들어가? A 빼기 B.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됐어요?
네.
자, 그래서 거기서 나왔을 때 뭐 들어가냐면 괄호 4번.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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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괄호 4번 PQ의 길이를 구하시오 했을 때 BC하고 AD, BC하고 AD가 뭐야? BC하고 AD 똑같은 거지.
A B.
난 문자로 했을 뿐인 거고.
니은 천천히 그만하라고 하면
됐슈미? 자, 그 다음에 거기서 괄호 3번 볼게. 괄호 3번에서 MN의 길이를 구하겠대. 자, 이 MN의 길이는 요거죠.
니은을 이렇게 이렇게 쓰면 된다.
요 MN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 아까 우리 여기 구했을 때 여기 부분은 2분의 1 B 나왔지.
조금 오래 걸리더라도
여기는 여기 맞아?
네.
네.
여기 2분의 1 B 나왔잖아. 맞아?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얼마 나왔어?
네.
A.
2분의 1 A. 맞니?
네.
맞아. 그렇다면 얘가 MN의 길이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이거 풀어볼 수 있겠어?
이거랑 이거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나와서 풀어볼 수 있어. 네.
맞아요. 그래서 2분의 1 B 더하기 2분의 1 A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상관없어. 너는 미안, 미안.
네.
맞아요.
니은
네.
여기서 조금 흐려요.
그래서 2분의 1, 어?
지금 미안.
여기 조금 흐려요, 이제.
빨리 시옷
아, 흐려요. 2분의 1 B 더하기 2분의 1 A 요거 나오면 되겠죠?
여기다가 미음 미음 시옷 그렇게 말해.
그래서 2분의 1 A 플러스 B 요거 나오면 되겠지? MN이. 맞나요?
예.
네.
자, 그러면 A, 요거랑 요거 두 개, 거기서 나온 게 괄호 3번은 뭐야?
여기다가 미음 비읍 시옷 이음
AD 더하기 BC를 2분의 1 하래.
미음 네.
맞지? 얘가 그 의미인 거잖아.
미음 원래
됐냐?
네.
네, 됐습니다.
하루가.